잘생겼다.
오늘 제가 좀 장구를 좀 칠랍니다.
서산 낙조에 떨어지는 해는 내일 아침이면 다시 돋건만은 황천길이 얼마나 먼지 한번 가면은 다시 못 오는구나. 이미 아야 불이로다. 옛날 서울 장안에, 어이, 옛날 서울 장안에 좀 더 나와야지 아직.
그러지.
아, 참 인색하네.
다시 한번.
평양에서 왔더니 되게 인색하네.
그렇지.
옛날 서울 장안에 이정승, 김정승, 삼정승, 최암정승이 아스라의 일점 혈육이 없어 명산대찰 찾아가서 아들 딸 많이 낳겠다고 빌러서 명산을 찾아가는데 고격 재계를 고이하고 세류 같은 가는 허리 한짐짐을 듬뿍 이고서 산천기도를 들어가네.
그러지. 사.
산천기도를 들어간다. 어, 이때는 어느 때냐, 깡춘 가절 봄이로구나. 맹가 잡목이 무성하구나. 아, 이렇게 삼정승 삼부인이 명산대찰 찾아가서 아들 딸 그저 많이 낳게 해달라고 빌고 정성을 들였더니 아, 그냥 산천에서 어떻게 했는지 한 집은 딸을 낳고 한 집은 여자애를 낳고 또 한 집은 계집아이를 낳았던가 보더라.
얼씨구.
야, 앞집은 세월이, 뒷집은 내월이, 가운데집 배뱅이라고 이름을 지어놓고 아 그냥 한 열다섯 살쯤 되고 보니 앞집에 세월이, 뒷집에 내월이는 시집을 가서 아들 딸을 낳고 잘 사는데 요 가운데집 배뱅이가 늦게까지 시집 못 가고 있다가 남의 가중과 약혼을 해놓고 예장 혼수를 발이 발이 받았는데 해가 도달강단 다리 도달강단 길주명천 해령주 명주 세필 삼동주 흑공단 목공단 만수천사 눈무당 제갈공명 월왕단 연안사주 흰자주 해주 라자주 오강목 장목 서주계 무명에다가 이렇게 수가 쫙 박힌 치마저고리 다홍색을 하나 딱 해서 예장 혼수를 발이 발이 받아놓고 낮에 바느질하고 밤에 물레질하면서 시집갈 준비를 잘 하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감기가 심하게 걸렸는지 덜컥 죽었던가 보더라.
어이씨고. 그렇지. 아이씨고.
아 이래서 최정승이 무남동녀 외동딸 하나 저 명산 대찰에 가서 빌어서 왔는데 이렇게 덜컥 죽고 보니까 너무나 슬프고 억울해서 밤낮으로 울다가 아유 여보 영감, 우리가 이렇게 그냥 매일같이 울 일이 아니라 전국에 있는 무당들을 좀 죄다 불러다가 우리 집 배뱅이 그냥 혼이라도 부르는 무당이 있거들랑 그 무당한테 우리 그냥 재산 절반 뚝 떼주고 배뱅이 혼이라도 있으면 어떻게 한번 들어봅시다. 아 이렇게 해서 전국에 방을 붙여서 우리 딸 배뱅이 혼을 불러내는 무당이 있으면 우리 집 재산 절반 준다 하고 광고를 했더니 전국에 있는 무당들이 돈을 좀 벌어보겠다고 배뱅이네 집으로 그냥 연일 무당들이 쳐 들어오는데 이천일백오십오 명이나 왔던가 보더라.
그렇지.
아 그래서 제일 먼저 온 무당이 강원도에서 온 무당인데 굿을 어떻게 하는고 하니 꼭 이렇게 했겠다. 에라 임금 만세라, 에라 임금 만세, 만세 만세 만세로다. 오늘날에 오신 여러분 재수나 소망이 생길 적에 아들을 낳으면 효자 낳고 딸을 낳으면 효녀 낳고 며느리 얻으면 열녀가 되고 애를 놓으면 기가 되고 소를 놓으면 용마가 되라. 아하, 에라 임금 만세라. 이렇게 임금만 찾다가 쫓겨나고 또 저 다음 온 무당은 어디서 왔는고 하니 전라도 진도에서 왔던가 보더라. 그래서 그냥 배뱅이 혼을 불러내는 곳은 강곳이었고 타령으로 노는데 꼭 이렇게 노는 것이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나네, 아리랑 어와 절시고 아라리가 났네. 세상 사람들 내 말 좀 듣소. 다 죽어간 배뱅이 혼이야 어디서 오겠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들씨구. 아, 이러다 또 쫓겨나고. 자, 이번에 온 무당은 저 서울에서 아주 덩덕궁을 잘한다고 소문이 난 무당이 왔는데, 아, 이 무당도 배뱅이 혼을 불러내지 말고 구슬순 엉터리 이렇게 했던가 보더라. 나비야 청산을 가자 호랑나비야 어여가지.
에.
아, 이렇게 그냥 나비 타령만 하다가 또 쫓겨나고. 아, 이래서 석 달 열흘째 배뱅이네 집에서 굿을 하는데 배뱅이 혼을 불러내는 무당이 하나도 없어서 이 배뱅이 어머니 아버지가 굿판에 나오지도 않고 저 안채에 가있고 굿판은 석 달 열흘째 벌어졌던가 보더라.
얼씨구.
이때야 평양에 사는 한 건달 녀석이 무당집 안채에 살았는지 무당집 뒤채에 살았는지 모르는 타령이 없고 모르는 굿거리가 없는데 강산유람차 슬슬 그냥 내려오다가 배뱅이 굿하는 동네에서 막걸리를 한 잔 마시는데 뭐 굿하는 소리가 동동 나니까, 아 여보 주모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요 했더니 주모가, 아유 난 타관에서 와서 모르나 본데 이거 우리 이정성 김정성 최정성 삼정성이 재산 마누라 수라 열점 혈익 없어 명산 대짝 찾아가서 아들 만나게 해달라고 아 밀고 정성을 들여가지고 그냥 앞집에 세월이 뒷집에 네월이 가운데집 배뱅이 무럭무럭 자라갖고 세월이 네월이는 시집가서 아들 딸 낳고 자살하는데 가운데집 배뱅이가 늦게 시집 못 가게도 남의 가진 거 약혼해놓고 덜컥 죽어가지고 예장 혼수를 해가 또 달고 한잔 달고
얼씨구. 얼씨구.
흑자 흑자 만두공간 홍보는 개야동사 환상 난자지 흰자지 후자 남자 요강 당거 석세 보면 다 받아놓고, 아유 어디 그뿐이니 앞집에 세월이 뒷집에 네월이 살면서 먼 산에 달래깨기 춘산에 나물깨기 하면서 네 손목이 곱냐 내 손목이 곱냐 하면서 서로서로 만지고 놀던 세월이도 있고, 아유 여름에 저 청계천에서 몇 가보면서 네 가슴이 크냐 내 가슴이 크냐 하면서 서로서로 만지고 놀던 얘 뒷집에 네월이도 있단다.
얼씨구.
얘.
얼씨구.
아, 이 건달 녀석이 놀기 좋아하는데 이런 얘기를 딱 들어놓으니 이제 주막집 할머니한테 배뱅이 내력도 대충 알아들었겠다. 옳지, 내가 배뱅이네 집 가서 엉터리 굿을 한번 하고 재산을 싹 쓸어 갈 판이었구나.
그렇구나.
그래서 이 평양 건달이 배뱅이네 집 가서 굿을 하려고 하니까 여자 무당들이 줄을 쫙 서, 어머 재수없어, 여자 무당들도 굿을 못하고 있는데 웬 남자 무당이 와서 지랄이야 지랄이야. 아유 가만히 있다가는 굿을 한가리 얻어 걸치도 못할 판이었던가 보더라. 그래서 그냥 소리를 하면 돼. 딱 질러보는데
아.
어떤 무당이며 어떤 성신이 온 줄 알았더니 앞다리 삼각에 뒷다리 후각에 양지머리 컴컴 무당이 왔다고 여쭈어라. 아 이렇게 소리를 질러니까 무당들이 야 요번엔 진짜 도사 무당이 하나 왔나 보다. 아 그래서 그냥 방울도 주고 부채도 주니까 요 건달 녀석이 딱 박수 무당이 되었던가 보더라. 옳지, 이 많은 사람들 중에 배뱅이 어머니 아버지가 있을 테니 가장 슬프게 우는 사람을 붙잡고 울면 그 사람이 배뱅이 어머니 아버지가 분명할 거다. 요렇게 작정을 하고 한번 배뱅이 혼이 왔다고 우는데 주막집 할머니한테 그런 얘기를 통사정을 하는 것이었다. 왔구나.
왔소이다 왔소이다. 눈치 한번 이렇게 쫙 보고 불쌍히 죽어 황천 같던 배뱅이 온실 평양 사는 박수무당에 입을 빌려 눈을 빌려 오늘에 왔소이다. 우리 오만인 어디 갔나요? 오마니 오마니 아무리 봐도 너무 속아가지고 그냥 나와서 구청을 쳐다보지도 않고 내다보지도 않던가 보더라. 야, 이러다가 밤새겠다.
그러지.
예. 하, 우리 오마니가 나를 요렇게 괄시를 한다면은 내가 시집가려고 할 적에 예장온수 받아놓은 거 해가 도다 일광단 다리도 돌강단 길주맹천 해릉주 맹주세필 삼동주 공담 오공담 만소청산 우무당 제갈공명원한단 연한자주 임자주 해주자주 남자주 오강목 당목 석세무명 바리바리 받아놓은 거 박수무당 앞에다 내다 주면 저승갈 적에 오마니 얼굴 본 듯이 그냥 꺼집어내놓고 이따금씩 보겠소이다. 빨리빨리 내놔줘요 오마. 아이고 막 이렇게 울어도 배뱅이 어머니가 아무리 그냥 너무 속아가지고 안 나오니까 앞에 있던 어떤 할머니가 이봐 이봐 배뱅이 오마 얼른 나오게 요번에는 배뱅이 어머니 꼭 왔을 집이야. 아 이러니까 그냥 쓱 내다보면서 갑자기 눈물통이 터졌던가 보더라. 아이고 내 딸이야, 내 딸이 살아서도 정신이 좋더니만 죽어서도 정신이 그냥 그대로 있구나. 아이고 내 딸이야, 끝까지 예장원수가 다 뭐이가 우리 집에 기둥뿌리도 다 뽑아가라. 아 이렇게 우는 걸 보니까 요 할머니가 배뱅이 어머니가 분명했던가 보더라.
얼씨구.
그래서 그냥 이 건달 녀석이 그 할머니 붙잡고 또 한바탕 우는데 요렇게 울었지. 서산에 지는 애는 치고 싶어지면 당상학발 늙은 부모를 두고 간 나는 가고 싶어서 갔겠소이까. 조금 더 서러워 마시오. 나는 내 명에 잘 죽었소이다 오마. 아이고 내 딸이야, 내 딸이 살아서도 요렇게 착하더니만 죽어서도 요렇게 착하구나. 뭐 소원 있으면 다 얘기해라. 이 애미가 다 들어줄게. 오마니 오마니 마지막 왔다 가는 길에 마지막 소원이 있소이다. 내가 자라날 적에 앞집에 세월이 뒷집에 내월이가 춘산의 나물 캐기 시냇가에 빨래질하면서 네 손목이 곱는지 내 손목이 고운지 만지고 놀던 세월이 내월이도 요 앞에 와있고 저 청계천 개울가에서 홀딱 벗고 몇 감으면서 네 가슴이 큰지 내 가슴이 큰지 하면서 놀던 내 월이도 저 뒤에 와 있는데 내가 죽었다고 안 만나주니까 마지막 왔다 가는 길에 세월이 내 월이 좀 만나보고 가게 도와줘요.
세월 내내 원래야 만나보자꾸나. 나는 죽어서도 이름을 바꾸지 않고 배뱅이 그냥 그대로 있는데 너희 둘은 나 죽은 다음에 이름이나 바꾸지 않았냐? 어머, 얘네가 이름을 왜 바꾸니? 너 죽은 다음에 난 세월이 세월이 그냥 그대로 있단다. 얘. 아이고, 요게 세월이면 저게 내월이가 분명하지. 아, 세월 내내 원래야 말 들어보아라. 너희들이 나를 만나보고 가지 않으면은 내가 너희 둘 업고 온 애기들 몽땅 이번에 다 잡아가겠다. 어머, 얘 내가 왜 안 만나지? 애들은 그냥 건들지 말고 가만 두고 손만 한번 잡아봐라 얘. 아, 그래서 그냥 세월이 손을 딱 잡고 그냥 봉지 섣달에 그냥 두부자루 주물르듯 주물떡 주물떡 하다가 옆을 봤더니 아주 그냥 내월이 같이 이쁘게 생긴 여자가 또 하나 있어. 아, 내월래야 만나보자꾸나. 내월래야 너하고 나하고 어릴 적에 청계천개 울가에서 홀딱 벗고 목 감으면서 네 가슴이 큰지 내 가슴이 큰지 서로서로 만지고 놀던 그 가슴이나 요번에 왔던 길에 한번 실컷 만져보고 가자. 아, 이러면서 건달 녀석이 막 그냥 내월이한테 덤비니까 동네 남자들이 가만히 있다가, 야 박수무당아, 네, 너 아무래도 그냥 아주 이상하다. 아니 그냥 그 이 세월이 내월이 그렇게 우리 그냥 유부녀들 만지지도 못하고 말도 잘 못 거는데 너 와서 주물딱 거리니 너 아무래도 수상하다. 너 배뱅이면이 꼭 왔느냐? 예, 꼭 왔습니다. 아, 그러면 너 여기다 갓을 다 갖다 놓을 테니 이 여러 갓 중에 너희 아버지 갓 하나를 딱 찾아내라.
우와.
만약 그것도 못 찾아내면 너는 아주 그냥 이 자리에서 아주 재미없다. 아, 근데 이 건달 녀석이 주막집 할머니한테 세월이 내월이 얘기는 들었는데 요 배뱅이 아버지 가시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 들은 적이 없던가 보더라.
그러지.
옳지. 또 가만히 보니까 이 가짐자들이 여기 있나 보다. 갓을 다 때려 벗은 걸 보니까 아, 괘씸하고도 괘씸하구나. 양반의 갓하고 상놈의 갓을 어디다가 함부로 섞어 놓았느냐. 우리 아버지 갓 하나만 남겨놓고 몽땅 다 찢어버리겠다. 아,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딱 보니까 옳지, 여기 다 있으니 이 비싼 놈의 갓을 죽죽 찢으면은 찾아가겠지. 아, 이 갓을 들고나 보고 제쳐나 보고 눈치 한번 봐도 이가 또 우리 아버지 갓이 아니로구나 하고 묵 째니까 저쪽에서 오, 내가 찢는다. 옳지, 이제 자주 찢어야겠다. 이 갓을 요리 보고 저리 봐도 이가 또 우리 아버지 갓이 아니로구나. 또 북 찢고 북 찢고 그냥 북북북북 찢으니까 야, 내일 장에 갈 때 갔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저걸 그냥 뒀다가 지 아버지 갓 하나 남기고 다 찢어가겠다. 그래서 그냥 가진 자들이 우 덤벼들어서 갓을 다 찾아가고 나니까 가운데 큼지막한 갓이 하나 남았는데 요 갓을 보고 저 여기 배뱅이 아버지 표정을 딱 보니 그 갓이 그 갓이 분명하던가 보더라. 이 갓은 들고 나보니 이 갓은 통영 같은 샤랍에 흑공당 굴려 만든 갓끈이 우리 아버지 갓이 분명하고 내 솜씨가 분명한데 털어줄 사람 하나 없었으니 이한이 원통하랴 마지막 왔다 가는 길에 아버지 갓이나 털어주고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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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러면서 막 그냥 갓을 뚝뚝 터니까 앞에 있던 배뱅이 아버지가 아이고 내 딸이야, 그까지 우리 집 재산 다 가져가고 우리 집 기둥뿌리도 다 뽑아가고 니 애비 니 애비 산 것도 다 잡아가라. 이렇게 평양 사는 건달 녀석이 주막집에서 배뱅이 죽은 내력을 몽땅 알아가지고 그 집에 가서 영철이 배뱅이 구슬하고 혼이 왔다고 울어서 재산 절반 뚝 떼 갔다는 그런 이야기. 이제 떠나가면서 이런 노래를 하는 것이었다. 떠나간다 떠나간다 배뱅이 혼신이 떠나간다. 이번 구세 옷만 입은 건 주막집의 할머니 덕택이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재미나게 놀다가 떠납시다. 아미타야 염불이라.